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부정풀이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났더니 삼일정성에 또 댓글에 질문이 왔어요. 굿이 진행되는 과정을 조금 쭉 하려고 그랬더니 굿 끝난 다음 얘기를 물어봐가지고, 이 삼일정성이라는 것이 왜 생겼는지, 이게 의미가 뭔지 이해하셔야지. 삼일정성을 꼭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런 것이 아니고, 지금은 대부분 이제 굿당이라는 곳에서 굿을 하게 되잖아요. 제갓집에서 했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무당집에서 굿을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갓집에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무당집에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요. 거의 예전에는 제갓집에서 하는 거야. 이 집에서 어떤 작은 일, 큰 일, 특히 통상적으로 제일 많은 것이 사람이 갑자기 아픈 경우야. 이게 지금처럼 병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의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이나 예나 엄마가들이 아기를 키워보면은 주로 새벽이나 밤에 막 이렇게 경계하고 놀래고 한단 말이야. 그럴 때 방법이 없어. 그냥 무당 불러가지고 느닷없이 뭐 막 쫓아가가지고 뭐 있어, 밥 한 그릇 놓고 문화물이나 하나 해놓고 주방에서부터 주황경부터 읽어 나가는 거야. 주황경부터. 그래놓고 나서면은 그걸로 띡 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조그맣게 상을 제대로만 펴가지고 어떤 굿이든 고사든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 거의 90%는 제갓집에서 한단 말이에요. 제갓집에서. 제갓집에서 하고 나면은 의미상 이 집에서 했으니까 이 집 조상만 받아 잡섰다는 거야. 이 집 조상만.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굿판에 가보고 어느 집에 고사를 하든 치성하든 살풀이를 해보면은 반드시 이 집 조상만 움직여가지고는 이 행위가 안 돼요. 이 의식이 행사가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분명히 내 신령님들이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 그런데도 내 신령님은 이날 제갓집에서 하니까 내 신령님이 여기가 와서 손님처럼 왔다 가는 격이란 말이야. 근데 내 신령님이 추가돼서 움직이는데 제갓집 조상을 풀어주러 가는 거야. 우리가 풀어주러. 그런데도 여기서 하니까 이 집 조상이 받았다라고 돼요. 그래서 의미상 제갓집 집에서 제갓집 조상을 풀어줬으니까 우리 신령님들은 여기 앉아가지고 구경도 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 집 조상을 풀었으니까 신당에 와서 인사를 해라, 인사. 근데 왜 해필 3일이냐? 3일이라는 거는 이 집 조상도 우리 신령님도 여기 가서 그날 우리 조상님이 이 조상을 풀으려면은 옛날부터 여기 조상들이 그냥 편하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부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무당들이 굿에 가면은 고사에 가면은 힘들고 어렵고 젊어 죽고 미쳐 죽고 이런 조상들을 풀어주라 하지. 그랬으면은 이 조상들을 우리 조상님이 가서 좀 심한 말로 우리 조상님들이 다스렸다. 아니면 우리 조상님이 가서 타일렀다. 아니면 우리 조상님이 가서 이 조상님을 윽박질렀다. 아니면 때렸다. 아니면 훈계를 줬다. 좋은 의미로 우리 조상님이 야, 너 그러지 마 하고 타일렀다. 달랬다. 얼렀다. 아무튼 그렇게 했기 때문에 심한 말로는 니네 조상하고 우리 조상하고 싸웠어. 싸웠으니까 하루는 화해하는 시간을 갖고 그때 너 인간 너가 와서 아유 저희 조상님하고 싸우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조상한테 인사를 해라. 우리 신령님한테. 그런 의미로 하루를 걸러서 오늘 굿을 하면은 3일째 되는 날, 오늘하고 내일하고 3일째 되는 날 인사를 오라고 해서 삼일정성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대부분 굿당이라는 중간 지점에서 하잖아. 굿당이라는 니네 집도 아니고 우리 신당도 아니고 중간 집에서 하잖아. 중간 지점에서 하니까 사실은 이게 삼일정성이라는 건 굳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도 어쨌든 굿당에서 해도 우리 신령님들이 출동한 거잖아. 그 저 집 조상은 받고 우리 조상님은 내 신당에서는 못 받은 셈이 되잖아요. 못 받은 셈이 되니까 굿당에서 했어도 하루 쉬었다가 3일 날 와서 네가 인사를 해라. 이런 의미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굿당에서 움직여도 우리 조상님 다 오잖아. 해보면 알잖아요. 우리 신령님들 다 오잖아. 내 신령님이 주가 돼서 움직여야지 이게 해결이 되지. 내 신령님이 안 나오고 굿이 어떻게 되냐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전통이에요. 전통. 전통이고 문화인데, 전통이 문화인데 나는 여러분 아다시피 지금 전통을 깨부시고 문화를 깨부시고 하는 거야. 왜? 잘못된 전통이 많으니까. 저는 지금까지 굿을 하고 삼일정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지금까지 삼일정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시키지도 않고 하라 소리도 안 하고. 더군다나 요즘 와서는 무당이 자기 집에서 굿을 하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내 신당에서 굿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뭐 굿이 큰 거 아니고 작은 거, 고사, 치성, 살풀이, 홍수매기 요런 걸 해놓고도 삼일정성을 또 하라고 그래. 이건 말에 어폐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신령님이 원래는 내 신령님이 제갓집에서 가서 얻어먹고 왔으니까 그날 얻어먹은 것만 내 신령님한테 별도로 따로 네가 인사를 하고 그때 조금 음식을 해서 바치고 네가 합의를 받아서 인사를 해라. 이런 의미가 가장 근본적인 의미예요. 그런데 이제 굿당에서 하다 보니까 굿당에서는 제갓집 조상도 오고 내 조상도 오고 했는데도 어쨌든 몫이 이 집 조상 몫이니까 이것이 허공에서 하든 산에서 하든 바다에서 하든 뭐 선악나무 가서 하든 산생각에서 하든 어디 가서 하든 이 집 조상 몫으로 했으니까 여기에 초청받은 조상은 원래 이 집 조상이니까 그럼 우리 신령님한테 와서 네가 하루 다시 인사를 해라 하는 의미. 이거는 저는 나쁜 의미라 보질 않아요. 미풍양속이에요. 무당 사이에 있는 미풍양속. 그래서 좋은 의미로 말을 하시는 분들은 야, 오늘은 너희들 신령님이 조상님이 받았으니까 삼일정성날 우리 신령님한테 인사하라 라고 하고, 그래서 우리 신령님한테 인사하는 것까지 해야지 굿이 끝난 일이다. 그러니까 오늘 굿판에서는 헤어질 때 서로 인사하지 말자 이렇게 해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못 먹고 못 지고 굶어 죽고 이런 양반들하고 가서 우리 신령님이 가서 다스리고 얼레고 뺨치고 달래고 했으니까 니네 조상하고 우리 조상하고 싸웠으니까 오늘 인사 안 하는 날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50점짜리. 그다음에 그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무조건 삼일정성이야 하는 무당들은 따라쟁이밖에 안 된다는 말이야. 그래서 삼일정성을 왜 하는지 의미상, 그래서 요런 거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굳이, 근데 제가 해보니까 어차피 중간 지점에서 봐. 옛날 같지 않고 바쁜 현대인들이에요. 이 삼일정성을 시켜가지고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들한테 또 하나의 부담을 주는 행위야. 부담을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삼일정성을 여러분들이 시켜야 되는지 안 시켜야 되는지 이게 고민스러우신 분은 시키지 마세요. 안 시켜도 돼. 제가 해보니까 저는 평생 지금까지 30년 하면서 삼일정성 안 시켜봤어요. 안 시켜도 아무 이상 없어. 그리고 어차피 내 신랑님이 가서 출동해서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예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문화가 달라서 그래요. 예, 무당이 점을 보잖아요. 점을 보면은 이 집에서 굿을 해야 되니까 이 집에 무당이 제갓집하고 둘이 가. 여기다 쌀을 놓고 조리를 잡고 오게 됐어. 매달 며칠 여기서 굿을 하니까 그때까지 이 집 조상님들 잘 와서 계시다가 그날까지 집안 편하게 해주세요 하고서 조리를 잡게 됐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 조리 잡는 것도 여기 신당에서 잡잖아요. 여러분들이 날 잡고 쌀 받아놓어도 여기다 받아놓잖아. 제가 집에다 안 받아놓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집이 일을 한다고 여기다 쌀 받아놓고 여기 이 집도 여기라고 여기라는데 뭔 삼일정성까지 또 받아.
저 역시도 이 날 잡고 쌀 받아놓은 것도 지금 잘 안 해요. 날 받으면 굿당 가서 굿날 하면 되지. 아니면 어차피 나는 여기 제가 지금 여기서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조리 잡는 거 그냥 축원카드 써서 올리는 거, 축원카드도 또 쓸 필요도 없어. 굿하는 날 이름성 모르고 해. 나는 굿할 때도 그냥 제갓집이 김씨인지 이씨인지 말하고 해. 그렇게도 하는데 뭐 그렇게 해도 이상 없더라고. 그리고 오히려 더 잘 되더라고. 삼일정성 갖고 와라, 뭐 갖고 와라, 얼마 갖고 와라, 뭐 해야 되냐, 음식 싸갖고 와라, 뭐. 아, 나 지저분해서 못 시키겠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해봤어요. 나는 그렇게 해봤는데 그것이 전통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것이 옳은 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 법을 따르시면 돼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이씨, 삼일정성 오라는 것도 치사하고, 아이씨 나는 시기 안 하면 돼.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굿이 끝나면은 땅에서 하든 내 신당에서 하든 제갓집에서 하든, 뭐 제갓집에서 하면 제갓집에 음식 뭐 다 주고 오면은 되잖아요. 근데 굿당에서 하든지 여기서 하든지, 그 다음에는 제갓집 있고 굿을 띈 당주무당 있죠. 당주. 그 다음에 굿을 띈 당주무당 말고 보조무당들 있잖아요. 보조무당. 신엄마가 됐든 신딸이 됐든 굿을 띈 당주 말고 보조무당들이 굿이 끝나면 음식들을 좀 나눠서 가져갈 때가 있잖아요. 굿을 끝나면 음식을 나눠갈 때 예전에는 굿당에서 하든 여기서 하든 여기서 하든 음식을 좀 나눠 가져가면은, 이 서울 경기 지방에서는 건립이라는 문화가 있다 했잖아요. 지방은 없고. 그래서 서울 경기 지방에서는 내가 음식을 여기서 얻어왔어. 얻어왔는데 여러분이나 나나 무당이잖아요. 내 굿에서 내 음식 먹어야지 자존심 상하잖아. 자존심 상하니까 그때 옛날 선생님들은 뭐라 했냐면은 요 음식 싸가지고 가서 너 걸립에다 놓고 잠깐 제갓집 빌어주고 그러고 먹어. 그러면은 이 무당이 이 음식을 얻어먹는 게 아니라 내가 제갓집을 빌어주기 위한 걸로 가져가는 거지 내가 먹기 위해서 가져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 다음에 나도 내가 비록 그 음식을 갖다 먹어도, 아, 내가 개똥이네 오늘 국 가가지고 한 푼도 벌고 음식도 이렇게 가져왔으니까 우리 신령님들도 거기에 힘을 보태가지고 그저 잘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한마디 빈다면은 나 역시도 자존심이 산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내가 거기서 그렇게 빈다고 효과가 있겠어? 그 별로 효과 없어요. 굿판에서 해결해야지. 그런데도 그것은 나는 옛날 우리 선배, 우리 선생님들이 지혜라고 봐, 지혜. 여러분들은 지금 굿당에서 굿이 끝나면은 굿당에서 하든 제갓집에서 하든 어디서 하든 여러분들 신당에 초하루보름을 올리는 음식만도 처치곤란이야 사실은. 굿당에서 나오는 음식도 갖다가 별로 먹는 사람 없어. 사과도 뭐 누가 먹어요? 배를 누가 그렇게 먹어? 떡을 누가 먹어? 그 돈 가지고 차라리 나가서 고기 사 먹고 말지.
그래서 지금은 음식 가져가래도 서로 잘 안 가져가. 근데 옛날에는 그 음식 하나도 귀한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우리 선배들만 해도 뒷전에 차려놓은 밥까지 너 한 그릇 나 한 그릇 나눠가던 시간이 있었어요. 실질적으로 제가 무당이 됐을 때만 해도 고사한 돼지머리 너가 가져갈래 너가 가질래 서로 눈치 보던 때도 있었고, 또 저도 평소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돼지고기 갖다 놓으면은 아주 뼈까지 싹싹 발라가지고 코떼기 잘라가지고 소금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귀때기도 잘라가지고 그냥 소금 찍어 먹으면. 근데 지금은 돼지머리 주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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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돼지머리 아니라 먹을 거 천지대 무슨 돼지머리 가지가. 지금 문화가 그렇게 바뀐 거예요. 문화가 바뀌어서 그런 거고, 여러분들이 삼일정성이든 굿이 끝난 음식을 어떻게 먹든 이런 거 역시도 시대적인 배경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니까 삼일정성을 반드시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삼일정성이 음식을 얼마만큼 올려야 되느냐, 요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초하루에 음식을 얼마나 올리느냐, 그 다음에 삼일정성에 사과를 하나 놓든지 배를 하나 놓든지 그 제갓집이 얼마만큼 그걸 수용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냐, 아니면 삼일정성 비용을 별도로 내가 요구하고 받아도 거부반응이 없느냐, 아니면 삼일정성 비용을 내가 충당해서 해야 되느냐, 이런 주판날도 두드려 보고, 반드시 삼일정성이 아니라도 초하루든 보름이든 1년 내내 365일 여러분들이 내 신당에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한테 음식을 해드리면은 그것이 싫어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얼마든지 갖다 드리면 다 좋아해. 다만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음식의 낭비가 되고 자꾸 버리게 되니까, 우리도 어느 때는 초하루에 보름에도 내매해서 잘못하면 버리게 된단 말이야. 요즘은 주변 이웃에서 떡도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한 달에 양을 좀 줄여봐. 그러면 틀림없이 손님이 그만큼 줄더라고. 그래서 아무리 음식이 설령 남아서 내가 어떤 때는 남을 못 주고 상해서 버리는 결과가 돼도 초하루 보름에 열심히 잘 올리는 것처럼 삼일정성에도 많다 적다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능력이나 그날 상황에 내가 굿비용을 좀 여유롭게 받았으면은 삼일정성의 음식을 좀 여유롭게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제갓집이 오든 안 오든 내 정석으로 해놓는 것도 좋고요. 그렇지만 제갓집한테 그걸 별도로 강요했을 때 서로 간에 눈살이 찌푸리는 일이 있으면은 차라리 삼일정성을 안 하는 것이 훨씬 더 제갓집한테도 부담 주지 않고 굿 끝나는 날까지 다 했으면은 그 정도는 안 해도 큰 문제가 되진 않는다. 그러니까 그거 역시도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의 문제지, 이걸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만큼 해야 되느냐 저만큼 해야 되느냐는 정해진 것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면에서라도 여러분이 느끼고 생각하는 바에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면 저에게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과거에 원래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의미는 어떻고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떻고 앞으로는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의미로 굿을 진행하든 점을 보든 내 일상생활을 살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건지에 대해서 제가 느끼고 제가 실행했던 방향, 그 다음에 그 방향을 참고삼아 여러분 스스로는 여러분 법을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아무튼 설명이 충분히 됐는지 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은 바로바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제 경험과 제 생각을 곁들여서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주는 강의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